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십삼 년 전 전우와 함께 했던 그곳 연천 오사단 안보관광명소 DMZ 열쇠 전망대를 다녀왔습니다. 오래전부터 한번 가보고 싶었던 곳인데 작년 여기 연천역까지 지하철 개통으로 쉽게 다녀왔습니다. 여기 연천역 구역사도 있었습니다. 연천역 옛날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연천역에 오래된 전기기관차용 급수탑도 보였고 군대 시절 운행했던 추억 가득한 대광리역은 폐역사가 되었고 잠시 둘러본 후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벌써 낯익은 오사단 예하 부대가 눈에 들어옵니다. 사초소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저 어디 포대가 하나 있었지, 그지?
여기 포대야.
어, 여기가?
이게 이게.
어.
다음에 포대가 하나 더 있다고.
그까지 우리가 구보했다, 이가.
그렇지.
어.
너 기억나는구나, 그거 사초소 앞에. 그 부대 앞에서 돌아갔잖아.
어. 어. 그 이거, 이건 아니지?
아니야, 이 부대 아니야. 이거, 이 다 조금 더 가야 돼.
어. 옛날 사초소 도착. 지금은 출입증 교부처로 변했습니다. 블랙박스 가리고 등록 차량 깃대 받고 갑니다. 우리가 구보했던 장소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매주 전투 체력날 구보했던 곳. 여기가 근무했던 사대대 부대입니다.
이 야월산이 야월산.
아, 야월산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일을 봤었지, 그때 나랑 짬밥하고. 여기가 텐트를 쳤던 자리야, 기억하니까.
그래?
어, 여기가.
음.
응?
혹시 나 그런 기억은 없는데.
어, 아, 나는 확 여기 기억해, 여기서. 일병 때구나, 일병 때.
음. 열쇠 전망대 가는 곳에 지뢰 지역입니다.
드디어 위풍당당한 열쇠 전망대 모습입니다. 곧바로 가슴 벅차게 열쇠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열쇠 전망대, 자랑스러운 태극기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저기 앞은 촬영하지 못합니다. 이곳은 천구백구십팔 년 안보교육의 장으로 개방되었고 이곳에 티본 능선 전투기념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미군 일 개 소대가 중공군 일 개 중대를 격파한 곳입니다. 이 전투를 지휘한 미군 소대장이 희생된 부하 팔 명을 애도하기 위해서 세운 비석이 천구백구십칠 년 디엠제트에서 발견됐는데 총탄 자국으로 이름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병 오 사단 열쇠 전망, 열쇠 전망대 왔습니다. 오늘 사십삼 년 전후 우리 강병장하고 오늘 멋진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열쇠 전망대, 여기가 바로 비무장지대 철책선 바로 앞에 와 있습니다. 자, 든든한 우리 장병들이 덕분에 우리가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자, 만세! 오, 열쇠 전망대 화이팅! 오늘 저녁 사십삼 년 만에 오사단 찾아왔습니다. 고향 온 그런 기분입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Good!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우리 강병장 덕분에 내가, 어, 처음 왔는데 강병장 세 번이나 왔다가 갔다니까 부럽습니다. 오늘 우정을 바탕으로 더욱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단결!
Thank you, 단결.
이 강병장 덕분에 아주 눈이 호악하고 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갑니다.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철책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어, 태극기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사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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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단 상성 오사단. 저희가 야울산 레이더 기지입니다. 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저희가 근무했던 야울산 레이더 기지 잘 보이고 있습니다. 신록이 우거지는 오월 좋은 방문을 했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 작업을 하고 취사를 하고 했던 곳입니다. 지금은 헬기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보고 나갑니다. 보이는 것이 고대산일 수 있습니다. 고대산.
고대산 맞아. 고대산.
우리가 근무했던 사대대입니다. 구이구삼 부대 사대대. 사대대에서 사초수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구보했던 곳입니다. 최초 근무했던 부대입니다. 연천 동막리 우리 부대, 부대, 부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전방사단으로 갔습니다. 팔일공 부대 맞네.
우리가 전위범 부대야 여기가. 어?
어, 저, 그렇지. 전이 맞지.
이등병 달고 전위범 부대.
어. 열쇠 유격장. 옛날에 그 유격장입니다. 물맑은 동막리 추억의 백호 유격장 표지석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열쇠 유격장 간판과 터키군이 중공군 천 명을 대파한 전투 전적비가 있는데 글씨를 읽어보니 We Remember Turkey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일정을 마치고 다시 연천역으로 왔습니다. 비가 내립니다. 오늘 비는 우정이 가득 넘쳐서 흘러내리는 감격의 비입니다. 자, 연천역에서 다시 지하철을 타고 가겠습니다. 강병장, 오늘 행복동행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